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하나, 둘,
아, 근데 이건 팀랭이잖아요, 팀랭. 저기, 거기 좀 시끄러운데요.
네.
이쪽이야.
여러분, 나한테 아이디어를 주세요.
좀 잘 따라와봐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여러분, give me 아이디어.
아까 남자 목소리가 들렸는데.
옆에서 방송 보고 있어.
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.
아, 그래?
응.
꼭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
여러분, 나에게 아이디어를 주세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이디어?
플리즈.
너, 너, 어, 너 어떡하, 너 만나러 갈 거야, 남자친구?
어우, 겁쟁이.
돈 없어. 왜 자꾸 내 서울로 보내고 그래?
아, 미안. 그러면은, 너 남자친구랑 연락할 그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?
아직 멀었어?
롤챗을 하고 있잖아.
어?
롤챗.
아휴.
아, 슬프다.
아니, 야, 피씨 카카오톡 있잖아.
둘,
폰 번호가 없어. 번호 인증해야 되잖아.
몰라, 나는 그런 거. 렉 걸려요?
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.
젠장. 얘 미치겠어요. 이벤트 하나도 못 만들어.
응.
근데 이거 할 줄 알아?
꼭, 꼭 숨어라.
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 좀 잘 따라와봐.
<laughs>
내 공인형 키버 못 봤어? 이쪽이야.
어,
어허허.
어우, 겁쟁이.
앨리스가 안 보여. 또 여기 있는 거 아니야, 앨리스? 앨리스 저기 있다. 레드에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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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드에 있다.
아직 멀었어?
어우, 겁쟁이.
너무 쉽지 않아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식량 가지고 안 놀아. 하나, 둘, 셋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꾹꾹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
갑자기 왜 이렇게 다 말리지? 앨리스가 일단 top 쪽에 있었거든요, 아까?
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?
아, 나 고민하느라고 못해 머리 터질 것 같아.
고생해.
아직 멀었어?
원래 사랑이란 힘든 법이잖아. 난 없지만! 이게 더 편해, 차라리.
동영상이라도 만들, 동영상 만들어서 내가 너한테 파일 전송하면 네가 그거 틀어줄래?
내가?
어때? 아,
걔가, 걔가 나, 나한테 무슨 생각을 할까? 하긴, 아니, 뭐, 그 이벤트 도와주는 사람이라 생각하겠지, 뭐.
<laughs> 그렇겠지 뭐.
너 영상 만든다고, 너가?
어, 만들 수 있어.
맘대로 해. 틀어주는 건 쉽지.
자꾸 까불면 떼찌할 거야.
근데 한 사람하고 계속 끼워두기보다는
난 식량 가지고 안 놀아.
여러 사람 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.
왜 솔랭만 돌리냐고요? 솔랭이 재밌잖아요.
아직 멀었어?
이 단순한 인간 무소 내가 널 변호해줬건만.
어? 뭐라고? 뭐 줬어?
이 단순한 인간아, 내가 널 변호했더니 네가 날 <laughs>
좀 잘 따라와봐.
뭘 해줬어?
변호.
견호?
응.
감사합니다.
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?
아, 그럼 일단부터 편집해서 넣어야 되는데.
잡을 수가 없어도 돼. 이 노래가 뭐지?
터치러브 보지 마세요. 터치러브.
맞아. 터치 러브. 아, 그거.
하나, 둘, 셋.
나 그 노래 다운받아놔야 돼. 너무 좋아. 터, 터치.
Officially missing you?
어?
Officially missing you.
응. 나에겐 너
어우,
Bye bye.
하나뿐인걸.
겁쟁이.
그래, 안녕.
이쪽이야.
나에겐 너 하나뿐인걸. 너 때문에 아파하는 걸.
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
Oh my god, 머리 아파. <laughs> 머리 아픈데 재밌겠다.
원래 힘든 거란다.
좀 잘 따라와봐.
재밌겠다.
아우, 쓰레쉬 평타 아픈데.
이쪽이야.
믿음이야라고?
으, 미치겠다.
겁쟁이.
이걸 어떻게 해야 하느냐.
아직 멀었어? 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카타 소리가 들렸는데요?
음, 좀 난리 났었어.
음,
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?
애니가 좋긴 하다.
음, 그런 듯.
잡을 수가 없어도 돼.
하나, 둘, 셋.
아, 노래 듣고 싶다. 빨리 그거.
<laughs>
내가 원래 한 곡 꽂히면은 그것만 듣는 성격이거든. But me love, just I love you, now.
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아직 멀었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잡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천상계 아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이아.
야, 나 뭐 이렇게 와드만 많냐. 아, 눈이 너무 많아.
잘 따라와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눈, 눈이 너무 많아.
뭐가?
내 템창 봐봐.
아, 하이 하이.
눈이 세 개야. 천리안을 넘어섰어.
어, 못 봤어?
<laughs>
아, 이제부터 열혈, 열혈 팬들 오면은 인사해줄까?
하나, 둘, 셋.
난 들어오는 거 안 떠서 몰라요.
그냥 열혈 팬분들을 인사를 해주자. 아, 근데 그건 너무 차별하는 것 같은데.
그렇지?
퇴근 승관이십니까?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그냥 나는 채팅창에 안녕요 치면은 나도 인사하는데.
난 가지고 안 놀아.
나도 어서오세요라고 해주는데.
인사를 해줘요. 그냥 소리 소문 없이 들어오지 말고. 어, 안녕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콕콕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
뭐야, 아까 티버가 왜,
차례야.
아니, 티버가 왜, 왜 쟤를 안 때렸지? 티버가 쟤 공격하라고 찍어놨는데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넌 내게 반했어.
별로.
화려한 조명 속에 몰라, 누가 모르셨어.
좀 잘 따라와봐.
와, 드레이븐 안 죽었어?
하나, 둘,
아, 머리 쓸 게 너무 많다. 학,
머리? 머리는 장식 아니니?
학, 머리 써야 돼.
아, 안다.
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
그러니까 전멸이를 했으면 된 건데, 아까.
어우, 겁쟁이.
아,
난 가지고 안 놀아.
야, 저거 걸렸으면 진짜 소름이었다.
무엇을 해야 하느뇨?
응?
무엇을 해야 하느뇨?
뭐라긴 뭐래. 시청자분들에게 추천을 권유해 주셔야지.
내 고민 이거 못 봤어?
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엄지손가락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너가, 내가 그렇게 얘기하고 너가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뭐가 돼.
이상한 사람.
그치.
응.
이상한 사람은 빼고 그냥 좀 안 어울리잖아.
예살.
어, 안 돼. 나 치명타의 장갑 썼어. 아니야.
하.
큰일 날 뻔했어. 이 기자님은 한 두 달 전부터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. 그분 진짜 가시였는데.
근데도 아직 회장님이야?
음.
개쩔어.
그분 진짜 가시야.
어우, 겁쟁이.
내 방송에 모든 걸 쏟고 가신 분이야. 그분 아니었으면 나 방송 망했을 거야.
<laughs>
얘요? 여자이네요.
여자이네요.
좀 잘 따라와봐.
이제 말하기도 귀찮아. 그냥 들으면 여자잖아요.
지금 오십 일 이벤트 준비에 모든 머리를 다 쏟고 있는 여자이네요.
하나, 둘, 셋.
뭐 날라오지 않았나? 뭐 날라오지 않았나 아까? 잡을 수가 없... 예, 어서오세요.
회장님 요즘에 안 보여요.
어서, 어서 오신 건 반가운데 아이디가 참 아름다우시네요.
<laughs> 어서오세요. 네.
아직 멀었어? 우와!
여기 아까 와드였는데 이 근처가
꼭꼭 숨어라,
하,
어디 갔지?
머리카락 보일라.
저 케일 아까 전판 케일이야?
몰라. 기억력이 멸망했어.
활활.
챔프 고를 때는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 조합이나 우리 팀 조합 보고 고르죠?
난 풍년 가지고 안 놀아.
이야, 너 그래? 이야, 몰랐네. 너가 그런 애일 줄.
시끄러.
미안합니다, 비제이님.
나 왜 부르셨지?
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 하나, 둘, 셋.
헛, 둘, 셋!
고르는 기준이야?
고르는 기준이요? 내가 상대보다 더 강한 거래야죠.
아, 이니시 같은 거 잘 없는 조합이면은 불츠나
뭐 상대가 서브했다. 응?
어이, 겁쟁이.
쓰레쉬 같이, 불츠나 쓰레쉬 레오나 같이 먼저 들어가는 그런 단단한 챔프 해줘도 괜찮고, 아니면 어디 지켜야 한다 이러면은 소나나 룰루나 나미나 이런 거 하고, 진영 파괴시키려면 잔나 괜찮고.
이쪽이야.
이야, 그런 걸 따져?
좀 잘 따라와봐.
뭐 쓰세요, 니마?
난 몰랐어요. 처음 알았어요. 나도 좀 알려줘요.
아직 멀었어?
아, 근데 난 뭘 어떻게 해야 돼?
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?
어,
연애 힘들다, 시봉.
지금 연애 중이야?
머리 아파.
둘.
어?
지금도 연애 중이야? 매우 힘들게 하고 있구나.
어.
부산과 서울의 끝, 끝과 끝자락에서 사랑을 하네. 견우와 직녀처럼.
<laughs>
드레이븐 퇴장하기.
에, 랜턴 이에이 있으면은 랜턴 못 하는데 안 밟고 있었네요.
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?
드레이븐 퇴장이다.
음,
이쪽이야.
그럼요.
좀 잘 따라와봐.
딱 해줄 말이 없는데?
난 풍년 가지고 안 놀아.
어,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바론을 먹냐.
맞아. 쓰레쉬는 들어가거나 아니면 돌진하는 거 막아주는 게 괜찮아서 라인 쳐줄 때도 괜찮고 혼자 때도 괜찮고 그러니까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스킬만 잘 치면 캐리하실 수 있어요.
Double kill,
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
triple kill.
내가 bottom을 되게 시키는 거야.
아직 멀었어?
콧방귀 끼지 마, 냄새나.
근데 나도 여자지만 난 여자 마음 이해를 못하겠어.
아우, 겁쟁이.
너가 여자지만 여자의 마음을 모르겠다고?
그러니까 난, 나 같은 경우는 날 좋아하는 사람이 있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.
이쪽이야.
근데 나는 그러면은 그래도 별 감정 안 되던데? 내가 안 좋아하면 어떡해?
뭔 소리야?
몰라.
재밌다.
매예!
몰라.
우와!
메라님이 더 잘해.
응?
메라님이 훨씬 더 잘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그건 인정. 그건 인정. 매드라이프님은 롤을 지금 몇 년 하신 거, 삼 년 하셨나? 난 일 년 반 했어요. 밑, 밑자락까지 따라오는데도 힘들어 죽겠구만.
나 인형 가지고 안 놀아.
뭐 먹어?
치즈케이크.
아, 치즈케이크. 야, 내놔.
뭐요?
치즈케이크 내놔.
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
치즈케이크 널 거부한다.
아,
스카이프처럼.
보일라.
내놔.
하나, 둘, 셋.
만약 찍는데 이 년 걸렸다고요? 고생하십니다. 눈물 나는 아이디어네.
나 말레 찍는데 두 달 걸렸는데.
나도. 나도 그쯤 걸렸는데?
<laughs>
좀 잘 따라와봐.
축하, 축하.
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?
다이아 가는 거야? 플레이에서 다이아 올라가는 게 제일 짜증나는데, 나 지금?
나는 승급전 한 번에 성공했는데. 삼 승으로 한 번에.
아, 플레이 이, 플레이 이가 진짜 미치겠어.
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?
아, 애들 내 왓 쫙 뺏어먹어, 얘. 어, 왜 이래. 그러지 마요. 애들 뺏어먹어.
나, 나 근데 플레이인데 퍼센테이지 보니까 이 점, 이 점 영육? 그 정도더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 더블 kill,
끝났네.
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
double kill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거북쟁이.
대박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돈 쌓이는 거 봐. 좋아, 좋아. 진짜, 근데 방송 좀 쉬었다가 방송하니까 뭔가 너무 개운한 게임 하는 것 같아.
어디 거기 고를까?
학살 중입니다.
자기 네가 방송에 대해서 뭘 하니?
왜요? 얘는 애니, 애니는 큐선마가 좋다고 그러던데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닌데 이선마인데? 여러분들 이선마예요. 얘 비제이만 믿지 마요. 이선마가 짱입니다. 어디서 약을 팔어?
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.
맞아?
안녕.
제압되었습니다.
나도 죽기 싫거든요.
입을 다물어 버리겠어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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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, 비제이님 죄송합니다. 비제이님 그렇지 않아요. 비제이님의 말이 좋죠. 큐선마 해야죠, 여러분들. 큐선마 합시다, 여러분들. 큐선마 안 하고 뭐 하세요? 빨리 큐를 찍으라 말이야.
아직 멀었어?
저기, 저기, 여보세요?
왜?
이선, 이선마가 짱이에요? 큐선마가 짱이에요?
지금 날 낚싯대 걸리게 하려고 하시는 건가?
아예 아니에요. 아니에요. 난 하리님이 찍으라는 거에 바로 all, all 스킨을 찍, 아, 스킬을 찍겠습니다.
따라와봐.
와드 체크 좀 해야겠다.
하나, 둘, 셋.
어, 예. 어, 우리 팀 핑와 사는 걸 한 번도 못 봤어. 여기 핑와 플레이가 하나도 없어.
이쪽이야.
왜 메라님 생각났어 또?
아니, 이벤트를 어떻게 해야 될지 미치겠어.
난 미드, 미드 가야겠다.
어우, 겁쟁이.
자랑은
Bottom 가야 돼.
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.
아, 좋아하는 건 그 사람이 보이지 않는 거라고 치면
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
응?
사랑하는 건 단점마저도 조, 좋아하는 게 사랑하는 거?
사랑하는 거, 사랑의 단점도 사랑하는 걸 사랑하는 사람이 진정한 사랑이라고?
내 공룡 피버 못 봤어?
음, 사랑은 단점마저도 좋아 보이는 게 사랑이죠.
아직 멀었어?
하긴 아무리 개패고 그래도 막 사랑한다고 하면은 노가 남자는. 우리 남자는, 나 우리 한국 남자들은 순해가지고 사랑한다면 한 방이면 그냥 쫙 죽어.
좀 잘 따라와봐.
하하하하.
그러니까 너도 이거나 먹어라!
싫어요. 나 장거리 중이야. 오래 사랑을 하는 방.
야, 너가 그렇게 사랑하면 몇 년은 가야지, 솔직히.
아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 연애, 연애 제일 오래 한 거는 삼 년 해봤어.
이쪽이야.
길게도 했네.
응.
우후, 와드다! 너 혈액형 뭐니?
하나, 둘.
A형.
그랬니?
난 은근히 순해본데?
성우요? 호호, 원하는 게 뭐야?
봤어?
뭐지? 하라니까 진짜 해버렸어. 젠장, 어그로에 끌렸다.
<laughs> 아, 하이.
상황 파악 끝!
꼭꼭
최고의 전투기까지 있다고!
가라 보일라.
난 자크가 제일 닮았어.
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.
자크나에.
어?
자크가 제일 닮았으니까 자크해.
아직 멀었어?
<laughs> 자크해? 임노 장난 아닌데? 내 탱탱한 몸매에 넋을 잃으셨군.
겁쟁이.
<laughs>
뭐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인생은 연애제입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리 놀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나 진짜 뭐하지?
뭐야, 얘 때리라면서 갑자기 어그로가 다 바뀌어.
야, 그리할 줄 알고 있었어, 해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남자는 너 글로 안 와?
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
응?
남자는 너 보러 안 와?
보일라.
그거 좀 더치페이 하는 거 아니야? 더치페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걔가 한 번 오고 내가 한 번 갔잖아.
아, 그래?
내 공주 피버 못 봤어?
끝났다.
승리.
승리! 어디 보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 케이디엔 나쁘지만, 아니, 나쁜가?
안녕하세요.
어, 뭐, 자유지만. 그냥 그렇고요. 그냥 잘했어요. 그냥 게임이 무난히 끝났습니다.
저리 가요. 부산에서 서울.
끝.